안녕하세요, 현채님들, 현아타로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주제는 날 어떻게 생각하는가라는 부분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지금 나를 바라보면 어떤 마음을 품는지, 이런 부분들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또 살펴볼 테니까 이 타로 또 리딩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오고 있는 5가지의 선택지 중에서 하나의 선택지를 선택하시기 전에 그 사람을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생각해 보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현채님들이 선택하신 선택지에 아래 나오는 번호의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입니다. 자, 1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로만 살펴보았을 때 상대는 뭔가 여러분들에게 관심은 있지만 적극적이지 않을 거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뭐 지금 여러분들도 그 사람이 나에게 마음이 없는 것 같지는 않은데 뭔가 반응이 없어요, 액션이 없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이기도 해요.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퀸 펜타클이라는 카드입니다.
퀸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허전함이고 외로움입니다. 이 사람이 일단 좀 외로워한다. 근데 그런 외로움에서 나오는 여러분들에 대한 관심일 수도 있다. 여러분들이라는 사람 자체를 좋아하거나 또 여러분들이라는 사람 자체를 또 자기 이상형으로 바라본다라든지 뭐 이성적인 또 호감을 크게 느끼거나 이런 것까지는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이런 데서 나와요. 이 카드 자체가 좀 여러분들의 사람 100% 좋아한다 이렇게 보기엔 좀 어려운 느낌이라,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그냥 좀 외로운 감정을 느끼니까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 지금 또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한다. 여러분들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아예 관심이 없는 건 아닌데 그렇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라는 사람이 너무나 좋은 그런 상황도 아닐 수 있겠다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또 데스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데스라는 카드가 아무것도 없다라고 봐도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 사람이 의욕적이지 않구나. 여기에서도 그런 이성적인 관심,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 그런 정도가 아주 높다, 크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되겠죠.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는 페이지 펜타클이라는 카드입니다. 이런 이제 페이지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그래도 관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이 아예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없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이게 이 사람이 적극적으로 나설 정도의 애정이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닌 것 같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주제대로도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여러분들이라는 사람을 좋은 사람으로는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뭔가 또 노력을 할 만한 그런 대상으로 여기고 있고 바라보고 있지는 않는 것 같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고요. 간단히 한번 카드를 뽑아보고 이어서 말씀 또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보니까 미래적으로는 좀 좋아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힘이라는 카드가 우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힘이라는 카드는 애정적으로 뭔가 여러분들에게 마음을 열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고, 두 사람의 뭔가 궁합적으로 잘 맞아 떨어지는 미래가 그려진다라는 얘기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힘이라는 카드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내 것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도 하고 있고요. 그 사람이 또 여러분들에게 잘 따라와 줄 것이다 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대로만 보았을 때 이 카드 한 장은 여러분들을 아주 뭔가 좋은 사람으로는 인식하고 있는 현재일 수도 있겠고, 앞으로는 좀 여러분들에게 많이 기대게 된다라든지, 여러분들 또 의지하게 된다라든지, 여러분들에 대한 또 신뢰가 많이 쌓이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앞에 나오고 있는 카드는 또한 이제 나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와 있고요. 나인 소드라는 카드가 걱정인데요. 이 사람은 좀 쓸데없는 걱정이나 생각들이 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이나 마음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적극적이지 않은 부분들도 있겠지만, 이 사람이 걱정이 많고 생각이 많다 보니까 뭔가 만남을 할 때는 그렇잖아요. 좋은 걸 위주로 해서 잘 될 거를 생각하면서 만나는 게 일반적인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헤어지면 어떻게 될까? 헤어지면 어떡하지? 그런 불안감이 우선은 좀 자리 잡혀 있는 사람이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헤어질 걸 생각하다 보니까 적극적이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 전체적인 카드를 다 보았을 때 여러분들을 좋은 사람으로는 생각하고 인식하고 있지만 이성 연인적으로 바라보았을 때 자기가 노력할 만한 대상이다라고 지금 당장 여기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 대한 관심은 어느 정도 있고 그런 관심이 또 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예 관심이 없는 건 아니니까. 그런데 지금 당장 이 사람의 마음을 조금 들여다보았을 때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구나, 연인으로서도 좀 바라보는 마음이 있구나라는 그런 정답, 대답을 듣기는 좀 어려울 수 있겠다. 지금 이 사람이 그렇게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 부분이니까. 그러나 미래적으로 보면 이런 힘카드라는 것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쌓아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또 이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는 것만큼 그 사람도 그걸 또 받아주게 되는 시기가 있고 또 발전이 될 거라고 보이는 것만큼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을 이성이나 연인으로서 바라보지도 않고 어느 정도 관심 있는 대상 정도로 여기고 있지만 그런 마음이 충분히 커질 가능성은 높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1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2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이렇게 또 보았을 때 여러분들이라는 사람을 잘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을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도 그렇게 여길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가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진 않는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도 생각하지 않을까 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 저 사람과 나는 좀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여러분들 할 수도 있겠고요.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8컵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 8컵이라는 카드가 아무래도 돌아섰다라는 얘기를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에 대한 관심도가 지금은 좀 현저히 낮을 가능성이 높구나 라는 느낌이고, 이 사람은 어차피 떠날 사람, 어차피 뭐 안 만날, 혹은 또 길게 인연을 이어가지 않을 사람, 그런 대상으로 지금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또 그런 부분에서 섭섭할 수도 있겠지만 카드 자체적으로 보면 이게 정리를 하는, 대인관계 정리, 떠나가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이런 마음을 좀 많이 담고 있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분에서 관심도가 크진 않다라는 말씀을 또 드리게 되고요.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는 Seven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Seven Wands라는 카드가 뛰어든다라는 표현을 좀 하는데요. 그래서 이게 또 일과 연관되어 있기도 해요. 그래서 뭐 되면 좋고 뭐 아님 말고 그만큼 여러분들에 대해서 뭔가 애정도가 깊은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카드가 거절의 의미를 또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장을 보았을 때 여러분들이 뭔가 마음의 애정의 표시를 했는데 뭔가 거절을 당한 것 같아요 라는 생각, 그런 마음을 여러분들은 또 가지고 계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좀 끝난 것 같아요. 뭐 상대는 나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상대가 또 거절을 했어요. 그런 느낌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만큼 여러분들이 느끼는 감정과 비슷할 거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이 나에게 좀 마음이 크지는 않구나. 마음 애정이 없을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을 들게 만드는 카드들이고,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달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달이라는 카드가 잘 맞지 않음을 또 말하고 있고요. 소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주변에 보는 시선들이 많거나 상황들이 쉽게 뭔가 소문이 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잘 된다라고 했을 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좀 두려움, 눈치, 소문 이런 걸 좀 많이 신경 쓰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라는 사람을 좀 내려놓은 것 같아요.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와 나는 좀 잘 안 맞아, 우리는 잘 맞는 것 같지는 않아요 라는 생각에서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도가 현저히 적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주변 상황들, 사내 연애를 싫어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혹은 뭐 CC 같은 걸 싫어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냥 같이 회사를 다니거나 자주 보는 사람에서 이 사람은 이성이나 연인을 찾지 않을 그런 성향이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뭔가 이렇게 같이 생활하면서 애정이 생기고 마음이 가는 그런 경우들도 있겠지만 이 사람은 그런 경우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 사람은 회사 사람, 뭔가 일은 일, 좀 이런 느낌이라 그걸 좀 별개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이 좀 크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분에서도 그냥 길게 함께할 사람이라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인식하고 있지 않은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애정적으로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바라보진 않는 느낌이 있는데 한번 간단히 또 카드를 뽑아보고 이어서 말씀 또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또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들에 대한 이제 생각 자체는 확실하게 또 지팡이라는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일을 좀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한 사람이 회사와 관련되어 있다, 내 일과 좀 관련되어 있다라고 한다라면 상대는 확실하게 좀 일적인 동료, 일, 뭐 직업적으로 뭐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는 부분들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동료로서 바라보는 직장 생활의 그냥 하나의 대인관계로서 여기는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도 3 Wands라는 카드가 나와 있고요. 이 3 Wands라는 카드도 뭔가 이 사람은 연애를 한다라든지 혹은 또 이제 애정을 가질 법한 부분에서는 길게 할 사람을 좀 찾는 느낌입니다. 뭐 결혼 대상을 찾고 있을 수도 있고요. 짧게 연애하는, 그냥 또 설레거나 외로움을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나오는 연애를 하고 싶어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더욱이 가까이서 찾지는 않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카드도 Knight Wands라는 카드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딱 일로서 바라보는 이게 의리를 좀 얘기를 많이 합니다. 때로는 이제 앞에 나오는 카드를 따라서 나에게 좀 저돌적인 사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애정이 있네요, 적극적으로 나올 수도 있겠네요 라고 제가 리딩을 할 때도 있는데 앞에 나오는 카드들이 아무래도 마음이 좀 여러분들을 향해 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카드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Knight Wands라는 카드 역시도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이나 마음이다라고 보기보다는요, 뭔가 좀 동료로서 그냥 가깝게 우리가 좀 지내온 세월의 뭐 정이라든지, 그리고 또 자기 입장에서는 딱 어느 정도 지킬 거는 지키는 예의나 매너 이런 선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딱 그런 선을 지킬, 또 그런 마음을 또 가질 그런 대상으로 여러분들을 좀 바라보는 게 아닌가, 이렇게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고 있는 5장의 카드로는 여러분들에 대한 뭔가 사랑, 연인 이런 애정이 있다라고 보기는, 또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동료로서 그냥 또 대인관계로서 사람 대 사람으로서 느끼는 좋은 감정은 있을 것 같다. 그런 부분이고, 또 잘 맞는다라고 여러분들을 생각한, 자기와 이제 잘 맞는다라고 여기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만큼 주변을 또 의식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을 가지기가 좀 어렵고, 그러다 보니 더더욱이 그냥 여러분들을 그냥 주변 사람 중에 하나, 한 사람 이렇게 여긴다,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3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이렇게 또 카드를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좀 좋은 느낌들이 많이 보입니다. 여러분들을 좀 똑부러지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좀 이 사람보다 직급이 높다라든지, 그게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이 상대방이 여러분들보다 직급이 높아도 여러분들 이 사람을 대하는 것에는 좀 편하게 대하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 사람과 여러분들 관계에서는 좀 주도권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잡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는 이제 태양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여러분들이라는 사람을 소중하게 여긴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만큼 이 태양이라는 카드는 좋은 또 인연을 표현하고 있고요. 귀인을 얘기하고 있기도 하고요. 여러분들과의 관계에서 또 혹은 이제 여러분들을 오늘 주제대로 생각하는 부분에서 정말 뭔가 자유롭구나, 배울 점이 있구나, 뭔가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구나 라고 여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랑, 애정, 연인 이런 부분에서 좀 긍정적으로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여러분들 좀 귀여워한다라든지 여러분들을 좀 존중한다라든지 맞춰주는 부분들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는 킹컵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이타적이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여러분들에게 맞춰주는 이타적인 마음들, 여러분들 좀 배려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누구나에게나 배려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여러분들을 특별하게 대하는 부분들이 확실하게 있을 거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남들에게 똑같이 하는 것처럼 보여도 여러분들을 좀 특별 대우하는, 또 그렇게 여러분들 특별한 사람으로 여기는 부분들은 확실하게 있을 거라고 보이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장의 카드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부분에서 뭔가 좀 함께하고 싶은 사람, 그리고 좀 뭔가 배울 점이 있는 사람, 좀 신선함, 설렘도 좀 있는, 뭔가 여러분들과 있으면 좀 편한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고 그렇게 여러분을 좀 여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퀸 소드라는 카드를 보았기 때문에 뭔가 좀 똑부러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여기는구나. 능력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사람보다 좀 뛰어난 부분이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 카드가 좀 외롭다. 여러분들을 바라보면 좀 외로워하는 느낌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들이 좀 평소에 외롭다라는 말을 많이 하실 수도 있겠고, 그게 아니더라도 이 상대방이 뭐 누구누구 씨는 늘 혼자 있네요. 뭐 혼자 보내는 시간들이 많나 봐요. 좀 뭐 연애 안 한 지 좀 오래되지 않았어요. 뭐 이런 걸 궁금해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로만 보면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이 어느 정도 있다. 여러분들과 뭐 연인이나 좀 사랑이나 이런 걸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에 대한 소중한 인연? 그런 걸 또 지켜나가 보거나 연애를 하고 싶다 이런 마음들도 있다라고 보이기도 하는데요. 한번 추가적으로 간단한 카드도 보고 이어 말씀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들이란 사람을 존중하는 느낌들도 있고요. 자기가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부분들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 대해서는 의지하는 부분들도 있지만 도움을 주고 함께 뭔가 미래적으로 나아가거나 만들어 가고자 하는 부분들도 확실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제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그런 데서 서로가 좀 서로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관계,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퀸 완즈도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함께하고 있고 서로가 좀 시너지가 잘 난다 이런 생각들을 상대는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나와 뭔가 잘 맞는 것 같다. 저 사람과 함께하면 뭔가 잘 풀린다. 저 사람과 함께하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나 혼자서 못하는데 저 사람과 함께하면 좀 편안하다, 안심된다. 이런 감정들도 느낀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대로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의지하기도 믿음을 가지기도 또 똑부러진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고 설렘이나 귀인으로 여기는, 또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인식하고 바라본다. 이렇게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입니다. 자, 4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상대는 여러분들과 아주 잘 맞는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 사람과 함께하면 너무나 좋아요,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을 또 하시지 않을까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과 시작을 하고 싶고 끝을 또 함께하고 싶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뭔가 재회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도 여러분들 쉽게 놓진 않을 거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연인, 뭐 주변 사람으로서 인식을 했을 때도 여러분들 좀 뭔가 편한 대상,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더 남들보다 한 번이라도 좀 관심이 가는 그런 부분, 그런 쪽으로 좀 인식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Queen Wands라는 카드가 나와 있고요. 이제 지팡이의 여왕이라는 카드가 함께하고자라는 내용, 뭐 조금 계산적으로 들어가더라도 이성을 만날 때 연인을 볼 때도 뭔가 계산적이어질 때가 필요하잖아요. 직업적인 부분들도 그렇다라든지 뭐 쉬는 시간들도 맞아야 되고 이 사람도 장래적으로 어떤지 어떤 마음을 또 가지고 있는지 뭐 바탕은 어떤지 짧게 뭐 한두 달 만날 게 아니니까 뭐 결혼을 생각하게 될 수도 있고 연애라는 것도 그렇게 좀 이렇게 따지게 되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서 이 사람도 좀 효율적으로 생각을 하는 이렇게 저렇게 좀 따져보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따져보았을 때 여러분들한 사람이 자기에게 아주 좀 안성맞춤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월드라는 카드가 여러분들과 시작을 하고 끝을 함께하고 싶다라든지 여러분들이 뭔가 꾸미는 부분에서 좀 장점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뭔가 안 꾸미다가 꾸몄을 때 그 효과적인 그런 부분에서 이 상대방이 느끼는 좋은 감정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에게 지나가면서 그냥 흘러가면서 칭찬을 한다? 그 칭찬을 좀 평소에 하지는 않았더라도 그게 평소 느낀 점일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건 시작과 끝을 함께하고 싶고 여러분들이라는 사람을 좀 뭔가 많이 예뻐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는 3컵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이런 컵 3번이라는 카드가 화해, 화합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아주 잘 맞는 사람, 인연을 또 얘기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사람은 앞으로 좀 잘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 카드 한 장만 봤을 때는 두 사람이 이미 좀 알고 지낸 지가 오래됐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뭐 친구 관계를 또 얘기도 하니까 뭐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상대는 또 그만큼 여러분들을 오래 본 사람처럼 편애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번 추가적인 카드도 간단히 뽑아보고 이어서 말씀 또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도 보니까 나를 좀 연인, 이성으로 여기는가, 연인 대상으로 생각은 또 하는가 라는 부분에서 연인 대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연애를 여러분들과 또 하고 싶어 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러브라는 카드가 아무래도 연인들을 또 표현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사랑을 좀 여러분들과 꿈꾸고 있구나, 또 그런 대상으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생각하는구나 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는 나이트 펜타클입니다. 뭔가 마음이 정리가 되었다, 우유부단하지 않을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이 명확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신중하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뭔가 오래 봤다, 그런 느낌이다라고 말씀을 또 드렸던 것처럼 이 사람은 여러분들이 그냥 가볍게 생각한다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좀 진지하고 길게 자기는 나는 좀 이렇게 한순간에 감정으로 하는 말이 아니에요.
한순간 감정으로 너를 그냥 좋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니다. 나는 정말 진심으로 생각하고 진심으로 너를 좀 좋은 방향, 좋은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다 라고 말을 하고 또 생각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여기 나오고 있는 5장의 카드를 보았을 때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 여러분들을 뭔가 이성 연인으로 바라보는 부분들도 있고요. 좋은 애정, 좋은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아주 잘 맞는 사람으로 여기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을 뭔가 예뻐하거나 또 혹은 여러분들과 시작, 끝 이런 걸 또 함께하고 싶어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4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이렇게 또 카드를 보니까 뭔가 딱히 큰 생각이 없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 자체가 아주 뭔가 깊다라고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요. 이 사람이 좀 다른 방향을 바라보고 있지 않을까, 혹은 또 지금 마음에 둔 사람이 이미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 사람은 좀 짝사랑한 사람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게 돼요. 당연히 또 이제 그 사람의 마음이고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부분이다 보니까 나를 짝사랑하는 건가 라고 생각을 또 할 수도 있겠지만, 뭔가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이 흐릿하다라고 표현이 되고 있는 이런 세븐 컵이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은 아니고 여러분들에 대해서 뭔가 짝사랑하는 마음이 크다, 뭔가 여러분들에게 마음이 향해 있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기도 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은둔자라는 카드죠. 이 은둔자라는 카드가 아무래도 외로움인데 이런 외로움을 즐기고 있는, 지금 좀 혼자 있고 싶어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람에게 관심이 있어서 만약에 물어보았다라면 이 사람은 좀 지금 연애 생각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혼자 있고 싶다라고 하더라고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좀 이게 마음이 좀 딴 데 가 있다라고도 했던 그런 부분의 내용이 되는 카드고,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세븐 컵이죠. 이 세븐 컵이라는 카드가 좀 생각의 흐릿함입니다. 명확하지 않고 두리뭉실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 자체가 명확하게 뭔가 이렇게 뭐 애정이나 마음이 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뭐 이런 생각 저런 특별하게 일단 생각하지 않는 부분이 이런 카드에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명확하지 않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게 되었고, 다음에 나오고 있는 카드가 매달린 사람입니다. 이게 생각은 해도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내용, 또 그런 말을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 대해서는 뭔가 좀 액션을 취할 만큼 또 막 이렇게 연락을 하거나 적극적일 만큼의 그런 애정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주제대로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고 보았을 때 지금 여러분들에 대한 뭐 딱히 특별한 생각이 없다, 좀 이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카드들인 것 같다라고 보입니다. 물론 또 추가적인 카드도 보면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이 또 이런 내용 자체가 좋게 받아들여지긴 어렵잖아요. 그럼에도 일단 카드 자체는 좀 부정적으로 이런 부분에서 보인다. 이 사람이 적극적이지 않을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을 바라본다라고 나타났으니 한번 추가적인 카드도 뽑아보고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나오고 있는 이 두 장의 카드를 또 이렇게 또 보니까 확실하게도 큰 애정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좋은 사람으로 여긴다라고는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나오고 있는 에이스컵이라는 카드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좋은 사람으로 여긴다라고는 볼 수 있으나 앞에 나오고 있는 카드도 움직이지 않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좀 뭔가 헛구름을 바라보고 있는 카드도 앞에 나와 있었던 것만큼 여러분들에 대해서는 지금 마음이 좀 닫혀 있는 상태다. 혹은 뭐 닫혀 있다라고 보기보다는 뭐 지금 아무런 감정이 있지 않은 상황이다. 좋든 싫든 이런 게 딱히 없는 상황이다. 없는 마음이다. 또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이스컵이라는 카드를 미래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나에게 그래도 마음이 생기겠구나, 애정이 생기겠구나, 그래도 이 사람이 나를 또 좋은 사람으로 점차 인식은 해가겠구나라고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좀 감수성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눈물이 좀 많다라든지 또 뭐 표현을 잘 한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뭔가 여러분들과의 관계에서 앞으로 좋아질 일들은 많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표현을 한다라고 나왔으니까. 그러나 지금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라고 보았을 때 이 생각하는 부분에서는 특별하게 나를 생각하는 부분이라든지 혹은 좋든 싫든 이런 특별한 감정이 당장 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지금 여러분들에 대해서는 뭔가 아무 생각이 없다. 그리고 생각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움직이는 거를 극도로 좀 적극적으로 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한번 자기의 마음을 문을 열게 되면 정말 한없이 진심을 다해주는 사람이라고 보이는데 그 마음의 문을 열기까지가 좀 오래 걸린 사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뭔가 여러분들에 대한 특별한 감정, 특별한 생각이 있다라고 보이지는 않고 여러분들에 대해서는 뭔가 두리뭉실한 생각, 두리뭉실하게 여러분들을 바라본다. 그러나 좋은 사람으로는 생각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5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그 5가지 선택지를 보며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라는 부분 보게 되었습니다. 나를 또 특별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게 아닌 경우들도 나왔던 것 같은데요. 타로 카드가 나온 대로 최대한 또 설명을 해드렸으니 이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또 받아들이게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좀 뭐 이런 내용도 있구나 저런 내용도 있구나 라는 느낌으로 또 가볍게 봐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또 도움이 되는 내 생각과 좀 비슷하다 싶을 때는 조금 밀어 붙여보는 것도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으니 여러분들이 또 본대로 또 느낀 대로 잘 또 풀어나가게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